얘들아, 나 어제 처음 본 남자한테 대놓고 면전에다 쿠사리 먹었어. 결혼정보회사에서 추가금까지 내고 만난 사람이었는데 말이야, 진짜 살면서 그런 모욕은 처음 당해봐서 아직도 손이 떨려. 내 얼굴 보자마자 표정이 썩더니 대화 내내 한숨만 푹푹 쉬는 거야. 그러다 갑자기 자기는 여기서 만난 여자들 이해가 안 된다더라. 자기 수준에 맞는 남자를 찾아야지. 왜 다들 양심이 없냐는 식으로 말을 시작하더라고. 그러면서 나를 위아래로 훑어보는데 진짜 기분 더러웠어. 솔직히 말해서 프로필 보고 연예인급으로 예쁠 줄 알았대. 근데 막상 보니 얼굴도 그 정도는 아니고 집안도 별론데 무슨 자신감이냐고 따지더라. 심지어 거기서 계산기라도 두드리는 것처럼 말을 이어가는 거 있지. 내 소득이나 집안의 구십오 퍼센트에서 백십오 퍼센트 사이 남자를 찾는 게 현실적이래. 사람을 무슨 스펙 데이터 취급하는데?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왔어. 그렇게 한참을 혼자 열변을 토하더니 그냥 가버리더라. 나는 너무 창피하고 얼굴이 화끈거려서 그냥 바로 집으로 왔어. 집에 와서 진짜 펑펑 울었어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싶어서. 내가 그렇게까지 욕심부린 거 맞아. 그냥 좋은 사람 만나고 싶었던 건데 이게 이렇게 욕먹을 일이야. 이거 내가 이상한 거야? 아니면 그 남자가 그냥 미친놈인 거야?